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지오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작년 구월에 있었던 통합과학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구월 대비 겸 내신에서 나올 수 있는 문항 복습이다 생각하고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번 그림은 A원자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그래핀의 구조를 나타냈다. 자, 그래핀의 특징을 알고 있어야 이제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래핀은 신소재고 탄소를 이용한, 그래서 탄소를 이용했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탄소는 또 십사족이라 결합을 네 방향으로 하고 등등등등. 그래서 탄소 나노물질에 대한 이제 문제고, 그래핀은 휘어지는 디스플레이, 휘어지는 디스플레이의 소재로 사용될 수 있다. 옳은 것을 골라라. A는 탄소다. 어, 그래핀은 탄소 맞죠? 그래핀은 유연성을 가진다. 개념으로 해도 되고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라고 했기 때문에 맞죠? 전기전도성이 있다. 자, 이건 알고 있어야 되는데 십사족이라 바깥에 전자가 네 개 있는데 실제 결합은 세 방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남는 전자가 있다는 뜻이죠. 남는 전자가 있다. 그래서 이 녀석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있죠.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그림은 과산화수소 분해 반응에서 과산화수소는 에이치 투 오 투죠. 에너지 변화를 나타낸 것으로 기역과 니은은 생체 촉매인, 자, 생체 촉매는 다른 말로 효소, catalase가 있을 때랑 없을 때다. 자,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면 물과 산소로 바뀌는데, 그래서 이 에이치 투 오 투가 이 에이치 투 오 더하기 오투로 이제 바뀌게 되는데, catalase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를 물었어요. 효소는 반응에 필요한 에너지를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활성화 에너지를 감소시켜주니까 효소가 없을 때는 A가 지금 활성화 에너지인데 효소가 있으면 이게 더 감소하니까 B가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 그래서 슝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자, 그래서 덥답니다. 답은 이 번. 자, 삼 번 그림 가하나는 우주의 진화 과정에서 원자가 생성되기 전과 후의 우주의 모습. 자, 요런 게 지금 원자죠. 원자 핵에 전자가 이렇게 싹 잡혀버린. 자, 원자가 만들어진 거는 빅뱅 이후 삼십팔만 년이 지났을 때. 그럼 요거는 이제 우주 배경 복사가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원자 만들어지기 전이니까 가가 지금 나로 바뀐 거죠. 각각이 뭔지 보여줬고. 자, 옳은 것을 골라라. 나의 빛은 우주 배경 복사다. 원자가 만들어지면서 사방으로 뿜어져 나간 빛들. 자, 그게 이제 우주 배경 복사죠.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되는 슉.
자, 우주의 진화 과정은 가에서나 맞죠? 우주의 온도는, 자, 우주가 팽창하면서 우주의 온도는 내려가게 되죠. 자, 우주의 온도는 가일 때가 그러면 높은 게 맞죠. 답은 오 번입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 우주의 팽창에 대한 이해도를 물었죠. 자, 사 번 그림은 어떤 식물 세포를, 자, 동물이 아니라 식물, 식물이니까 바깥에 세포벽이 있죠. 세포벽. 그래서 형태를 유지시켜 줄 수가 있고, 동물 같은 경우는 빵 하고 터질 수가 있는데, 자, 설탕 수용액에 넣기 전과 후인데 넣기 전. 그럼 평소 상태, 넣고 난 다음, 아, 물들이 지금 빠져나간 거죠. 그래서 이제 슉 하고 쪼그라들었어요. 아, 물이 빠져나가서 원형질 분리가 지금 일어난 상태. 원형질 분리가 일어난 상태. 삼투는 저에서 고로 물이 이동하기 때문에 물 많은 곳, 물 적은 곳. 자, 그래서 농도가 높은 곳에 집어넣은 건데 설탕 수용액에 넣었으니까, 아, 이 설탕 수용액이 농도가 높구나. 설탕이긴 한데 쉽게 말해, 아, 짜구나. 자, 삼투 현상이 일어났다. 물 이동했으니까 맞고, 세포막을 통한 물의 이동이 있는 거니까 틀렸죠. 자, 세포의 부-, 부피는 감소했으니까 틀렸고, 답은 일 번이고, 세포 내부보다 외부의 농도가 높았다. 이제 그런 것도 물어볼 수 있는 거니까 잘 확인해 두세요. 자, 오 번 그림은 어떤 세포에서 일어난 유전정보 흐름을 나타냈다. 그래서 전사 번역 파트 문제가 되겠고, A는 단백질의 단위체다. 단백질의 단위체니까 아미노산인 거 알 수 있어야 되죠. 자, 알엔에이가 단백질, 자, 요거는 번역 과정이죠. 번역. 요게 지금 전사, 디엔에이 정보를 가지고 알엔에이 만드는 거. 전사를 하든 알엔에이에서 이제 번역이 일어날 때든 간에 상보적인 수소결합을 하게 되는데, 염기끼리. 그래서 요거는 외워둬야 됩니다. 앗, 씨지브이 가자. A는 T랑 C는 G랑 짝꿍. 자, 그럼 이 알엔에이가 누굴 이용해서 일단 전사가 된 건지를 봐야 되는데, 지지, 지지, 지씨, 지씨. 자, 상보적으로 하는데 이렇게 똑같은 게 있으면 안 되죠. 이 밑에 게 알엔에이가 전사할 때 사용된 주연가닥, 주인공입니다. T를 A로, C를 G로. 그래서 앗, 씨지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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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지브이 이런 식. 자, 그럼 여기는 앗, 그래서 에이티인데 알엔에이는 T 대신 U니까 얘가 U고, 씨지브이, 씨지브이, 그래서 유씨씨. 또는 얘를 가지고 똑같이 카피한 다음에 T를 U로 바꿀 수도 있어요. 자, 가는 번역 과정이냐? 가는 번역 맞죠? 기역은 코돈이냐? 코돈은 이렇게 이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알엔에이의 삼염기를 코돈이라고 하죠. 디엔에이가 갖고 있는 거는 삼염기 조합. 그래서 기역은 코돈이냐? 알엔에이가 갖고 있는 유전암호니까 맞죠? A를 지정하는 알엔에이 염기 서열은 유씨씨이기 때문에 틀렸죠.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육 번. 다음은 알칼리 금속의 성질. 알칼리 금속은 일 족. 수소 제외한다는 거 조심해야 되고, 술이나 한 잔에, 그래서 리튬, 나트륨, 칼륨. 귀멸의 칼날이. 자, 알칼리 금속 A를 유리판에 놀려, 올려놓고 칼로 자르는 단면을 관찰한다. 그랬더니 광택이 사라졌다. 광택이 사라졌다. 자, 이거는 반응성이 커서 산소랑 반응한 거죠. 쌤 친구 중에 광택이 있는데. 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두세 방울 넣는 것에다가 어쩌고저쩌고. 자, 페놀프탈레인은 염기성을 만나면 붉은색으로 바뀌는데, 알칼리가 물에 잘 녹는 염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물에 녹아서 얘네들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 생기는데, 엘아이가 이제 물에 녹아가지고 에이치 투 오를 만나면 엘아이오에이치 수산화 리튬 만들어지는데, 요게 이온화되고 그 다음에 수소기체가 발생하고 이제 이런 게 있죠. 가에서 광택의 단, 어, 단면의 광택이, 광택의 단면이란다. 단면의 광택이 사라질 때 A는 산소와 반응을 한 개 맞죠. 자, 산소예요. 이게 수소 이런 걸로 낚시하면 속으면 안 됩니다. 가에서 광, 단면의 광택이 사라질 때 A는 전자를 잃어버린다. 금속은 전자를 잃어버리면서 산화되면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맞는 말. 나에서 반응 수용의 액성은 염기성이니까 틀렸죠. 답은 사 번. 기니디가 없으니까 긴이 나오면 또 답이죠. 자, 칠 번. 그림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단백질, 핵산, 인지질을 구분하는 과정이다. 자, 리보솜에서 합성하는 거. 이보숑, 단백질 만드숑. 그래서 리, 리보솜이니까 요거는 단백질이죠. 이보숑, 단백질 만드숑. 자, 아니요 하고 내려갔는데 핵산하고 인지질 남았는데 세포막의 주성분이냐. 세포막은 인지질 플러스 단백질. 단백질은 이미 절로 갔으니까 얘가 인지질. 그럼 요것은 핵산이 되겠죠. 핵산은 디엔에이, 알엔에이 두 종류가 있고, 인지질은 지질의 한 종류. 자, 기역에는 펩타이드 결합이 있다. 펩펩펩, 아미노산하고 아미노산이 하는 게 펩타이드 결합이죠. 단백질, 펩타이드 결합. 맞는 말. 니은 인지질 맞고, 핵산의 단위체는 일곱 글자 뉴클레오타이드 맞죠? 뉴클레오타이드는 인산, 당, 염기가 결합해서 또 만들어지는 게 뉴클레오타이드. 답은 오 번입니다. 자, 팔 번. 다음은 다양한 탄소 골격 모형을 보며 학생 에이비씨가 나눈 대화다. 탄소의 원자가 전자수는 사야 십사 족이니까 십사 족은 바깥에 전자가 네 개가 있죠. 탄소. 자, 그래서 이 학생 정답. 탄소는 다른 탄소 원자와 결합해서 사슬 모양, 가지 모양, 고리 모양 다양한 구조가 될 수 있죠. 두 탄소 원자 사이에 공유될 수 있는 전자쌍은 최대 두 개냐 이랬는데 전자쌍인데 삼중 결합까지 가능하니까 최대 세 개라고 해야 되죠. 최대, 최대. 이중 결합도 할 수 있는 건 맞긴 한데 최대니까. 자, 그러면 A, B가 있는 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다음은 서로 다른 주기의 원소 엑스와이와 물질 엑스와이, 와이투에 대한 것이다. 일단 얘는 금속이 아니고 비금속인 거 알 수 있어요. 금속들은 이렇게 혼자서 뭐뭐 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자, 얘를 쭉 보면 아르곤하고 이온이 됐을 때 전자 배치가 같대요. 그러면 비금속들은 같은 주기, 금속은 다음 주기라는 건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주기율표를 그냥 그려보면 됩니다. 리베, B, C, N, O, F, N, E. 실제로 지금 요 녀석은 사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아르곤처럼 된다 그랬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그려주면 되는데, 자, 여기 지금 잘 보면 아르곤처럼 배치가 되는 금속은 칼륨이나 칼슘 중 후보, 비금속은 지금 뭐 요런 애들이죠, 후보인데, 어, 엑스와이의 전자수가 차이가 두 개 난다는 얘기는 S면 전자수 두 개 차이 난 애가 아르곤이라서 아, 씨엘하고 케이일까? 요 정도가 지금 후보가 되는 거예요. 원자 번호가 이 번 차이가 나니까 전자 개수가 두 개라서 S는 아르곤하고 두 개 차이라서 안 되고, 그 다음에 얘를 넘어서 버리면은 이제 얘네들끼리인데 지금 비금속이 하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씨엘이 아 이건가 이렇게 추적할 수가 있고, 그럼 얘네는 일 대일로 결합하니까 이거 케이씨엘이 딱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주기율표를 그린 다음에 후보가 가능한 애가 누굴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자, X랑 Y를 찾는 건데 X가 얘라는 걸 찾았고요. Y가 얘예요. 자, X는 삼 주기다. 수소 붙어 있죠. 사 주기예요. 사 주기. 원자번호는 X가 더 크죠. 그렇고 엑스와이가 결합할 때 전자는 X에서 Y로, 금속은 전자 잘 잃어버리니까 엑스와이 수용에 전기적 수용, 어, 전기적 수용이 있다. 이온 결합이니까 있죠. 자, 와이투가 아니고 엑스와이가 이온 결합 물질. 음, 구 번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주기율표 그리고 관련된 애가 누굴까 이렇게 추적하시면 됩니다. 자, 십 번. 표는 세포 에이비에서 세포 소기관의 유무를 나타냈다. 에이비는 은행나무의 잎세포와 식물이죠. 식물. 사람. 당연히 동물이죠. 어, 근데 A한테 엽록체가 있어요. 자, 사람은 광합성을 못합니다. 자, 식물이죠, 이게. 이게 동물이고. 그래서 요게 사람. 그 다음에 요게 잎세포. 자, 미토콘드리아는 당연히 갖고 있죠. 식물도 동물도. 자, 기역은 동그라미 맞고, A는 맞고, 자, 사람한테는 세포벽 없죠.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십일 번. 그림은 지표면 근처에서 가만히 놓은, 가만히 놨다는 얘기는 정지 상태에서 출발했다는 거고, 점 P, Q, R을 지나서 슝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물체 운동 시간은 P에서 Q까지가, 자, 요걸 T라고 하면 Q에서 R까지의 두 배다. 아, 그러면 요걸 이티로 얘를 T로. 그러니까 요게 이 초 걸렸다면 얘는 일 초 걸렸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운동 시간은 P에서 Q까지가 Q에서 R까지의 두 배이다. 자, 기역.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중력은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 그냥 엠지죠, 엠지. 그러니까 어디에서나 중력은 똑같아요. 우주로 가거나 이러면 좀 달라지는데 지표상에서 움직일 때는 요 정도의 지표면 근처에서의 높이 변화는 중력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언제나 지면 아래쪽 중심, 지구 중심 방향인데 이게 지금 지표면을 향해서 그대로 수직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중력 방향도 그대로인 거죠. 물체의 속도 변화량의 크기는, 자, 가속도를 생각해야 되는데 가속도는 시간당 속도의 변화량인데 지금 저 물체는 자유낙하 중이기 때문에 떨어질 때 중력 가속도, 즉 구 점 팔로 일정한 가속도를 받고 있어서 시간이 똑같으면 속도 변한 게 똑같아요. 시간이 t 지났을 때 속도가 델타 V만큼 바뀐다. 그럼 시간이 이티가 되면 두 배니까 이 델타 V 바뀌는 거예요. 그럼 P에서 Q까지 속도가 이 델타 V 바뀌면 Q에서 R은 그냥 델타 V 바뀌는 것. 물론 속도는 내려가면서 점점 빨라지는 건 맞는데 변화량은. 그래서 가속도가 만약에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다. 그럼 일 초에 이씩 바뀌는 건데 얘가 이 초라면 사 바뀌는 거고 일 초면 이 바뀌는 거예요. 자, P에서 Q가 Q에서 R의 네 배가 아니고 두 배가 되는 겁니다. 답이 삼 번이에요. 삼 번. 자, 십이 번. 다음 에이비씨는 중력에 의해 지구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자연현상의 원리다. 어떤 높이에서 대기압은 그 위로 쌓인 대기에 작용하는 중력에 의해 발생한다. 그래서 이제 알려준 거예요. 원리를. 아, 이렇게 산이 있으면 사람이 여기 있다. 그럼 이 정도의 공기가 누르는 거고, 사람이 여기 있다. 그러면 이만큼의 공기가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덜 눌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로 가면 이불 세 개 덮고 있고, 땅에서는 이불 한 이십 개 덮고 있고. 물질의 밀도 차이에 따른 상대적 중력 차이에 따라 대류가 발생한다. 무거우면 내려가고, 가벼우면 올라가고, 온도가 낮으면 내려가고, 온도가 높으면 올라가고, 그런 거. 동일한 온도에서 기체 분자는 질량이 작을수록 속력이 크므로, 자, 가벼우면 빨리 움직인다. 그 얘기예요. 중력의 영향에서 벗어나 우주로 날아가기가 쉽다. 각 원리를 적용해서 옳게 설명한 걸 골라라. 해수면으로부터 높이 올라갈수록 대기압은 감소하게 되죠. 틀렸고. 밀물썰물은 밀도차 때문이 아니고 요거는 달의 중력 때문에 태양도 영향을 미치지만 달이 가까워서 더 크게 영향을 주고, 그래서 밀물, 썰물이 어, 조력에너지 이런 거랑도 연결되고. 자, 답은 나왔죠. 분자의 질량이 작은 수소와 헬륨은 원자번호 일 번, 이 번 이렇게 되니까 겁나 가벼워서 얘네들은 우주로 날아가서 지구 대기에 거의 존재하지 않죠. 바로 C랑 연결되는 얘기. 그래서 알고 있는 개념으로 풀어도 되고 이렇게 이제 이용해서 풀어도 되는 문제입니다. 이 번. 자, 십삼 번 주기율표 문제가 나왔어요. 주기율표는 어, 화, 고이 과정에서 화학에서도 계속 쓰기 때문에 외워놨으면 까먹지 말고 자꾸 연습해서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좋아요. 자, 얘는 수소고 수리나, 그다음에 얘는 F. 자, 금속 원소는 두 가지냐 그랬는데 수소 아니죠. 리튬만이니까 한 가지. A와 B는 같은 족이니까 원자가 전자수가 같죠. 원자가 전자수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영 개. 십팔 족은 원자가 전자수 영 개예요. 비씨는 전자가 들어있는 껍질 수가 같다. 자, 이 주기니까 껍데기 두 개. 자, 그래서 맞는 말이죠. 사 번입니다. 자, 십사 번 그림 가는 판의 경계에 위치한 지역 에이비. 자, 요 에이비, B는 지금 발산형 경계죠. 발산형. 네, 해양판이기 때문에 요거는 아, 발산형 경계 중에서도 해령이구나를 알 수가 있고. 자, A 조심해야 돼요. A는 보존형 경계입니다. 보존형 경계. 단층이죠, 단층. 자, 가의 에이비에서 발달하는 지형 또는 지각 변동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냈다. A가 보존형 경계, B가 해령이에요. 해령, 발산형 경계. 자, A에서 해구. 자, 뜬금없는 얘기죠. 해구는 수렴형 경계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B에서는 해양판이 소멸되냐? 만들어지는 거니까 생겼죠. 틀렸죠. 판의 생성이죠. 화산활동은 기역에 해당하냐? 화산활동 보존형 경계에서 안 일어납니다. 틀렸고. 화산활동은 여기에 해당하죠. 여기. 지진은 니은에 해당하냐? 어, 둘 다 지진 일어날 수 있죠. 답이고. 습곡산맥은 디귿에 속하냐 했는데 습곡산맥도 수렴형 경계에서 생기는 거라서 안 됩니다. 답은 사 번. 자, 십오 번. 그림은 지구 시스템에 일어나는 자연현상 에이비씨를 나타냈다. 자, 지금 보면은 그나마 좀 쉬워요. 왜냐면 원인 결과를 고려하지 않아도 돼요. 직권에서 기권이어도 A, 기권에서 직권이어도 A. 그래서 원래는 요 연습할 때는 원인 결과까지 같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지금 문제는 그냥 영향 주는 애만 찾아도 되죠. 대기 중으로 화산가스가 방출됐다. 지에서 기로 간 건데 그냥 지기만 고르면 되는 거예요. 해수의 증발로 수, 태풍이 발생했다. 기. 그래서 수기 고르면 되고, 식물체로부터 생물권, 석탄이 만들어졌다. 땅속에 매장되니까 지.
자, 그래서 A는 지기, 지기, 지기. 자, 지기 안 되죠? 그 다음에 A 지기 안 되고 A 지기 안 되고 뭐 일, 이 번 중에 있네요. B는 수기. 자, 이거 안 되네요. 그래서 B는 수기, 확인, 생지. 답은 이 번. 자, 십육 번. 그림은 충격이 가해질 때 탑승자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안장에 용수철을. 자, 요거는 충격량이 아니고 충격력을 감소시킨 거죠. 충격량과 력은 다르니까. 용수철이 탑승자를 보호하는 데 적용된 원리는 뭐냐 이러면 I는 에프티에서 T를 길게 해서 F를 줄이는, 시간을 길게 해서 뚱싱, 시간을 길게 해서 힘을 감소시키는 그 원리죠. 점프 착지할 때 무릎을 굽히면 뚱싱 하면서 시간 길어지니까 힘 감소하는 거 맞고, 푹신한 소재는 뿡싱 안전모 맞죠? 야구경기의 포수는 스펀지가 내장된 보호대로 뚱싱 맞죠? 기니디 모두 시간을 길게 해서 받는 힘을 줄이는 원리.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십칠 번 별의 진화 과정 문제인데 이건 아주 초기에 배운 거라 좀 많이 잊었을 것 같네요. 원시별이 별 S가 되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주계열성이겠죠. 별의 리즈 시절 천만 도 이상. 자, 가, 적색, 초거성, 초신성, 중성자별. 자, 이게 지금 중성자별 또는 초신성 폭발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 아, 태양보다 질량이 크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일 때는 그냥 중성자별이니까 열 배 이상 커, 이 정도로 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지구과학 원에서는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별 S의 질량은 태양의 질량과 비슷하지 않죠. 더 크죠. 왜냐? 초신성 폭발까지 갔으니까. 중심부의 온도는 원시별이 별 S보다 낮다. 수축하면서 온도가 계속 올라가니까 중심부 온도는 계속 올라갑니다. 가과정에서 철보다, 철보다 무거운 거는 초거성 끝날 시점이죠. 여기가 아니고 요 이후. 그래서 초거성으로 들어가서 핵반응을 겁나 하면서, 아, 아, 그게 아니네. 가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자, 여기 잘못 봤어요. 철은 요 정도에서 만들어지는데 철보다 무거운 거는 요때 만들어지죠. 초신성 폭발로 에너지가 공급되면서 우주 공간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자, 어쨌든 가과정은 아니에요. 어, 이거 조심. 오, 니은 디귿이 또 보기에 있어요. 자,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철, 철보다 무거운, 자, 잘 봐야 돼요. 자, 십팔 번. 그림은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를 기권의 층상구조 나타냈다.
대성중 열라좋아. 대류권, 성층권, 중화권, 열권. 대성중 열라좋아. 자, 에이비씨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을 골라라. A에서 대류 일어난다. 대류권이고, 대류권. 아래쪽 온도가 더 높고 위가 더 낮으니까 찬 공기는 밑으로, 따뜻한 공기는 위로. 그래서 대류 일어나죠. 중간권에서도 대류 일어나죠. B에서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오존층이 있죠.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근처에 오존층이 자외선입니다. 기온의 일교차는 어디서 제일 크냐? 그죠? 열권에서 제일 크죠. 제일 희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아, 위아래 온도차도 크고 공기가 희박하다는 것 때문에 온도 변화가 잘 일어나서 일교차 크고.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공기가 희박해서 그런 거예요. 뭐 태양하고 가까워서 그렇다라고 하면 아주 정답은 아니니까 조심해야 돼요. 자, 십구 번 정체 찾기 문제인데 전자를 두 개 먹었는데 요 모양이다 그랬으니까 전자 두 개를 다시 뺏어버리면 아, 이 주기 십육 족이구나. 그럼 주기율표 외운 사람들은 산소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X는 비금속이다. 산소니까. 자, 양성자 몇 개냐 그랬는데 얘는 지금 요걸 뺐을 때 이 주기 십육 족 전체 전자가 여덟 개죠. 그러니까 팔 번이라서 양성자 여덟 개예요. 여덟 개. 그 다음에 지금 가지고 있는 전자가 열 개인데 이 이 마이너스란 얘기는 양성자가 두 개 더 적단 얘기니까 그렇게 해서 찾아도 되고. 자, 산소 요거 공유결합 구조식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뿅뿅, 숑숑 이렇게 돼요. 이라서 틀렸습니다. 답은 일 번. 자, 이십 번 문제가 길어서 얘는 쪼개서 봐야 되겠네요. 다음은 물체 충돌 실험이다. 그림같이 수평면 위에 고정된 센서와 힘 센서 사이에 물체 A를 놓은 후 A가 힘 센서를 향해 등속 직선 운동을 하게 된다. 자, 그래서 이건 속도 센서는 속도를 측정한다는 거고 힘 센서는 힘을 측-, 측정하는 거예요. 센서니까. A가 슝 하고 와서 꿍 하고 부딪힐 때 이제 힘을 측정하겠다 이런 거. A와 힘 센서의 충돌 직전과 직후에 A의 속력을 측정하고 힘 센서를 이용해서 충돌하는 동안 A에 작용한 힘의 크기를 나타낸다. 얘가 쾅 하고 부딪히는 동안 뚱싱 하면서 서로 힘을 주고받을 테니까. 자, A를 B로 바꾼 다음에도 실험을 또 한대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해서 A가 와서 부딪히고 튕기고 B가 와서 부딪히고 튕기는 실험인데 이제 센서가 들어있고 이러니까 괜히 좀 어렵게 보이는 겁니다. 자, A를 보니까 충돌 직전에 이인데 충돌 직후 영이에요. 아, 충돌하고 멈춰버렸다라는 거고. 그래서 A는 속도 변화량이 이. 근데 B도 삼으로 가다가 멈췄어요. 아, 속도 변화량이 삼.
그래프에서 면적은 똑같대요. 힘시간 그래프, 에프티 아일랜드. 힘시간 그래프는 충격량이 그래프의 넓이인데 요게 델타 P이기 때문에 아, 운동량 변화량이 똑같다. 나중 속도가 영이니까 둘 다 운동량이 빵이 되는 거라서 아, 처음에 속도가 이고 속도가 삼이었을 때 운동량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P는 엠브이 했을 때 속도가 이 대 삼이니까 질량은 삼 대 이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알아낼 수가 있어요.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걸 골라라. 충돌하는 동안 바-, 물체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그래프에서 면적이 똑같다 그랬으니까 A, B가 똑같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충돌하는 동안 받은 평균 힘의 크기는, 자, 요거는 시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충격량은 똑같은데 A가 충돌 시간이 이죠. B는 삼이에요. 근데 I가 똑같아야 되니까 아, 힘은 삼 대 이구나. 자, A가 힘 삼, B가 이, A와 B가 같다 이랬으니까 틀렸죠. 자, 질량은 자, 이 다 크기만 찾으면 되는 거였네요. 삼 대 이. 그래서 더 어렵게 물어볼 때는 질량 몇 대 몇이야, 힘 몇 대 몇이야 이럴 수 있는데 크기만 비교하는 거였습니다. 기역, 니은 답은 이 번. 마지막까지 가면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래서 고일 구월 모의고사를 풀어봤고요. 뭐 대부분 기억 속에 남아 있겠지만 좀 잊어버린 것들은 간단히 복습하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고일은 일단 내신을 잘 땡겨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내신 잘 관리하시고 오랜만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